네, 돌아왔습니다. 문이 열렸다. 경험치 2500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제끼고 전설 용사의 반지 10만 골드. 난 전설의 용사다. 응? 이건이 당신의 직업은 이건이 무슨 드립이지? 알아듣지 못했다. 아, 네, 그렇다고 합니다. 당신 지갑에 이건? 이거 누르면 다시 처음 돌아갈까? 이 구멍이 있는 것. 아, 여기로 바로 뛰어나온다고? 출구 쪽이 뭔가 막혀있는데 결계인가? 저 결계를 해체하는 방법이 있을 거야. 비석을 확인해보자. 비석을 한번 확인해봅시다. 세 군데에 마련해둔 결계석을 모두 획득해야 됩니다. 오른쪽 세 곳의 계단이 보일 것입니다. 흥미진진. 컹스, 이거 뭐지? 결계석은 제일 안쪽에 있다. 문이 열렸다. 문이 잠겼다. 쓴맛을 봐야 되겠구만. 아, 근데 장비를 좀 사와서 할까요? 호악상형권! 컹스 안 죽고요. 오, 센데 이제 애들? 그래도 나한테는 안 돼. 문이 열렸다. 레벨 잘 오르네요. 일단 회복을 하고 세이브하고 12만원은 조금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격투가 아이템 사줘야겠어요. 생각보다 괜찮네. 힐러보다 얘가 나은 것 같은데? 굳이 아이템이 있다면 힐러는 필요 없을지도. 주인공이 세네.
델개성 먹었고요. 얘가 데리고 다니면서 쓰면 되겠다. 아이템 딱히 끼워줄 필요도 없는 것 같고. 뭐지, 이건 다 잡아야 되나 설마? 느낌이 안 좋은 것 같은데. 느낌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은. 느낌이 안 좋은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하나씩 죽일게요. 약한데? 근데 웅기조식 있으니까 안 되는 걸로? 와, 저거 공포 한번 걸리니까 끝장이네. 바로 게임 엔딩으로 보내버리니. 아, 이건 몬스터 찾기인가봐요. 저장해놓고 아이템을 좀 정비해서 와야겠습니다.
그러면 아이템 정비 하러 가서 볼게요. 뿅. 아, 네, 장비를 샀습니다. 사실 샀고 이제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아, 도구 좀 사가야겠다. 전투 중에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상태 이상 치료제 10개 정도? 아, 기력 회복제 이제 이것만 써도 될 것 같은데? 100% 차는 거. 약간 좀 돈 낭비도 좀 하고 남을 것 같으니까 이제 돈이. 제가 6층까지 갔었나 그래요. 아, 7층은 안 되는구나. 지금 벌써 많이 올라왔죠? 이게 먹었고 이제 여기부터 먹어야 되는데, 여기는 잡다 보면은 나오는 모양입니다. 다 이기지 않을까? 와! 세잖아. 오, 안 죽어? 확인사살 배웠고요. 한 녀석만 때려야지. 예. 범한 데 쏜 것 같은데. 약한데? 아쿠아 웨이브? 맹호 경파산? Shining Arrow? 스킬 이름이 아주 화려화려한데요? 저런 어떤 스킬 이름은 어디서 따오는 거지? 전체 공격이네요. 아!
불쌍한 세라. 잡다 보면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열쇠가. 아, 공포 저 너무한데. 와, 뭐야 이거? 와, 너무하잖아. 적당히 해야지. 오케이, 이겼다. 됐다. 와, 죽을 뻔. 강제 leveling 구간 맞죠? 돈도 좀 벌고 하는 김에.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자체 공격으로 어떻게 어떻게 비비니까 되네요, 그래도. 근데 이게 제일 좋은 무기인데 좀 약하다. 제일 좋은 무기치고 좀 약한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셌으면 좋겠는데. 맥란자님 안녕히 가세요.
그러니까 전부 다 제일 센 무기 꼈는데 4명이서 이제 한 쿨을 다 돌려야지 겨우 죽을랑 말랑 하니까 제 생각으로 조금 약하지 않나 좀 싶네요. 좀 크리가 떠야 돼. 크리가 떠야 잘 죽는 거 보니까 크링을 깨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히 들어가세요. 근데 게임으로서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내가 게임하고 있다는 생각은 들어. 요새 게임하고 있다는 생각이 안 드는 게임 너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전략적인 요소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보니까 너무 반복적인 게 많은 것 같은데 반복적인 거를 조금 빼고 전략적인 걸 조금 더 넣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살짝 드네요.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진 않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안 돼! 오케이. 티어가스? 티어가스는 뭐 하는 걸까? 주님 다시 오셨네요. 티어가스? 는 지금 쓸 필요 없는 것 같고.
약간 좀 명중률도 가급적이면 그냥 100%로 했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알만툴 어떤 전투에서 회피라는 게 좀 재밌지가 않은 것 같아요. 회피율이라는 게 쓸모가 없다고 해야 되나? 내가 회피하는 건 괜찮은데 이제 상대방이 회피하는 거는 조금 그게 이제 회피라는 게 재밌는, 그러니까 크리티컬은 좀 다른데 이 회피라는 것은 조금 재미있지가 않다라고 생각돼서 롤 에러에 대해서도 회피라는 그걸 아예 없애버렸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미스 말이죠. 여러분 생각 어떠신가요? 와, 먹었다. 나갑시다. 그리고 마지막 결계석 잠깐만요. 잠깐만 끊어갈게요. 뿅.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뿅. 누구셨다? 아, 백령이님이시구나. <laughs> 좋습니다. 세 번째 결계석은 어떻게 먹어야 되지? 미로를 돌파한 자는 결계석을 얻을 수 있다. 그냥 이런 게 좀 별로라 그거죠. 미로 이런 거. BJ 장님? 설마 장 선생님? 장 선생님이다. 모두 숨어! 맞았습니다. 오늘 장 선생님이 처음 오셨으니까 매니저를 드려야지. 자, 저는 결계석을 얻으러 가보겠습니다. 미로의 끝에 결계석이 있다는데, 과연 이거 데미지가 있나? 미로의 끝에 약간 좀 미로 같은 것도 역시나 좋지 않다고 해야 되나? 데미지가 있어! 미로와 시야 제한. 옛날에 어떤 미로님이 이런 거 정말 싫어하셨죠? 그러니까 미로와 시야 제한 같이 있는 게 제일 좋은 아이템 상태스럽습니다. 이게 보통 노가다가 아닙니다. 이 게임이라는 게. 미로와 시야 제한. 미로가 좀 애매해요. 저는 미로 잘 안 넣거든요, 사실은. 게임 만들 때.
원래 <laughs> 격투가들이 원래 딜은 두 번째 아닙니까? 좀 뒤에 있고, 대신 좀 체력이 좋고. 그러게요. 여긴 좀 되게 자주, 랜덤이 되게 자주 터지네요. 격투가라고 하면 보통 이제 게임에서는 어떤 공격 속도라든가 반격 이런 거 좀 매력적인. 수류탄을 배웠습니다. 컹스. 판타지 세계에서 치트키 쓰네. 수류탄을 배웠네. 슬리핑 링? 때리면 잔다 그건가? 이걸 유리아가 쓸 게 아니라 그래, 이걸 상태 이상 안 걸리는 걸로. 수류탄이라, 수류탄이라 저는 제 군대 갔을 때, 군대에서 수류탄 던질 때 정말 제가 죽는 줄 알았습니다. 와하! 수류탄 잼! 프로스트 다이버? 프로스트 다이버라 옛날 라그나로크 생각나네. 한 마리네. 한 마리는 응 필요 없어. 금강불개? 그러네. 필요 없어. 옆에 동료까지. 아니, 옆에 동료를 죽이면 안 되죠. 수류탄! 산산가루! 호학상형권! 따다다다땅! 예. 집에 돌아가는 길도 모르겠어. 미로. 그게 사실 이게 미로라고 다 재미없는 건 아니거든요.
옛날에는 그 게임이 없을 시절에는 그 책 있잖아요. 책, 공책. 공책은 아니고 아무튼 그 게임책이라고, 특히나 뭐 짱구는 못 말려 요런 캐릭터의 게임책 같은 게 있었는데, 거기에는 이제 그 월리를 찾아라 이런 데도 있고, 미로가 있는데 이제 그 책을 펼쳐놓고 그 미로를 통과하는 펜으로 이렇게 쓱쓱 끄면서 가는 그 재밌었거든요. 아, 게임북이라고 하나요? 그런 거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왜 이 미로라는 게 이 알만툴에 들어오고 나서는 조금 천대 취급받는가? 다 먹었습니다. 결계가 풀렸다! 결계 풀릴 때 좀 화려하게 해주지. 예, 7층! 아, 몇 층 남았지, 이제? 12층까지니까 6층 남았네요. 간다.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 12개의 계단 중 출구는 단 하나. 아, 이런 거 별로죠. 12개의 계단 중에 출구는 단 하나라니. 정답? 수류탄! 전체 공격으로 초학상현관! 어우! 와우! 야, 이거 아픈데, 이제? 예! Side view 찍어주세요, 정님. Front view는 제가 찍을게요. 야하. 이제 그 앞으로 소재를 만들 때 좀 고민이 돼요. 이게 front view란다. 알만툴 VX 에이스의 소재를 찍어야 되는가, MV를 찍어야 되는가 약간 좀 고민이 있는 것 같아요. 마검 게임은 뭐죠? 그 이제 지금 분명 이제 대세는 MV로 넘어왔는데, 크로스 다이브 한번 써보고 싶다. 맹호 격파산! 아, 이걸로 죽게 됐구나. MV는 저는 그래픽적으로 좀 매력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MV는 아이콘도 다시 다 찍어야 돼. 이거 아이콘 이래가지고 매력 없거든요.
아바스트는 뭐죠? 저는 아직 개인적으로 조금 VX가 조금 더 마음에 들긴 해요. 근데 대세가 벌써 이제 MV로 좀 넘어온 느낌이라 앞으로 소재를 만들 때 MV 쪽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돼서. 근데 이게 이런 고민하게 되는 그 이유는 MV랑 VX랑 그 소재의 크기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배틀러 같은 거는 같이 쓰면 되는데 약간 좀 고민이 있습니다, 요즘. 캐릭터들이 너무 뚱뚱해서요. 아, 그런가요? 캐릭터가 뚱뚱한가? 저는 이게 너무 익숙하게 보던 그런 그래픽이라서 잘 모르겠네요. 옛날에 그 파랜드 택틱스 할 때 그런 그래픽들. 그 사가 TGL사였나? 그쪽 애들이 좀 예뻤는데, 도트 같은 게. 파텍도 그렇고, 그래픽은 진짜 라그나로크의 그 도트 그래픽도 정말 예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얘네들이 그나마 파텍 얘네들이랑 좀 비슷하지 않아요? 보세요. 이 side view 움직이는 거 보세요. 얼마나 매력적인가. 어? 그냥 통과되네? 얘 잡고 가야지, 그래도? 개인적으로 파텍은 있잖아요. 제가 생각할 땐 3가 좀 명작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는 3가 쓰레기라고 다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왜냐면 1, 2까지는 뭐지? 1, 2까지는 그게 SRPG라고 하나? 그거였는데 갑자기 3 오면서 좀 이상해졌거든요, 얘가. 아, 이거 계속 반복해야 돼? 설마? 아, 너무하네. 컹싸네. 아, 이거 계속 반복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설마? 제작자분 진짜 너무하시다. 노가리나 까는 걸로?
아니, 제작진님도 분명히 양심이 있어서 중간 부분에서 나오게 해줄 거예요. 독극물 제조 스킬? 다음 턴에 포이즌 테러를 쓸 수 있다. 써봐야겠네. 국물 제조 들어갔다. 내가 무슨 얘기 하려 했더라? 드디어 동료를 죽이는. 아쉽게도 알마트레는 아직 그런 게 없어요. 동료를 죽인다니 어떻게 그런 끔찍한 상상을? 장님 진짜 너무하시네. 됐다. 돈은 잘 모이네요, 그래도. 과연 포이즌 테러가 준비되어 있을 것인가? 있네요. 데미지 보고 다음에 쓸지 안 쓸지 결정하겠어. 화학상영권! 와, 무섭네. 포이즌 테러 장난 아니네. 이거 계속 반복해야 되겠네. 그러면은, 보자. 몇 분이지? 30분이다. 끊고, 그러면 제가 다음 층, 다음 넘어가서 다시 방송을 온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봬요, 뿅!